여기는 참나물 군락지인데 지금 참나물이 나왔는지 확인차 와봤습니다. 참나물은 이제 아주 저지대 산에는 안 나오고 어, 보통 이제 해발 최소한 삼사백 미터 이상 이제 그 고지에서 주로 나와요. 물론 저지대도 있긴 있는데 주로 평균 해발 고도가 이제 중간 정도 삼사백 미터 이상 고도에서 나오는데, 어, 지금 보니까 참나물이 이제 발생해 가지고 크기는 아주 작아요. 그렇게 크지 않는데 이제 개 중에는 좀 큰 것들이 있네요. 근데 이 중에는 이제 아, 독초들이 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어, 참나물 뜯다가 독초를 뜯, 뜯는 경우도 있는데, 어, 주의해서 뜯어야 되는데, 지금 보이는 쪽에 참나물이 음, 여기에는 지금 이 화면 안에가 참나물과 어, 독초인 천남성, 그리고 또 다른 독초인 피나물이 같이 지금 자라고 있어요. 보통 참나물 같에는 천남성이라든지 피나물이 같이 자라기 때문에 특히 주의를 해야 되는데, 어, 이쪽에 보이는 게 이 잎이 지금 참나물이에요. 그리고, 어, 비슷한 삼출엽인 이, 잎, 이 식물은, 어, 독초인 천남성이에요. 천남성. 어, 천남성도 삼출엽이기 때문에 이제, 어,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잎이 아무래도 이제, 어, 참나물하고는 많이 다르기 때문에 금방 구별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 조그맣게 지금 피나물이 옆에 또 나와 있네요. 이 피나물도 삼출엽이기 때문에, 어, 참나물하고 이제 구별하기가 언뜻 보기에는 구별이 잘 안 되는 그런 식물인데, 왼쪽에 참나물하고 오른쪽에 지금 손에 있는 게 피나물이에요. 이제 이렇게 섞여 있다 보면은 무심코 그냥 피나물을 뜯는 경우도 있는데, 나중에 확인해 보면은 이제, 어, 뒤에 여기 이제 줄기에서 붉은색, 어, 주황색 진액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제 확인해 가지고 이 피나물은 이제 버려야 되겠죠. 흔히 많이 실수하는 경우가 이제, 이제 그 참나물이 막 주변에 많을 경우에는 많이 채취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한두 개씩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항상 뒤에 뿌리를 확인해 가지고 이제, 어, 버릴 건 버리고, 그 다음에 천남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잎이 이 정도 클 때는 금방 구별이 되는데 아주 작을 때는 또 구별하기가 조금 어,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천남성은 대표적인 독성 식물이기 때문에, 어, 이걸 만약에 뭐, 뭐 이제 물론 잎과 줄기에는 독성이 그렇게 강하지 않는데 뿌리에는 아주 치명적인 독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 천남성은 특히 조심하셔야 돼요.
사이즈가 비슷한 크기의 지금 세 종류를 모아봤는데 이 오른쪽에 있는 게 참나물입니다. 참나물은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조금 더 크게 되면 채취가 가능한데, 이 사이즈일 경우에는 다른 독초들의 어린 순하고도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이게 천남성이에요. 천남성은 대표적인 독성식물인데 이제 이 참나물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잎의 모양이 삼출엽으로 거의 똑같고, 자세히 보면 이제 금방 구별을 하겠지만은 언뜻 보면은 구별이 잘 안 가는 그런 이제 종류고, 그다음에 여기 가운데 있는 게 피나물이에요. 네, 피나물하고 어, 참나물하고도 이렇게 마주 어, 비교해도 언뜻 보기에는 구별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형상을 가지고 있는 어, 그런 상태고, 뒷면을 보게 돼도 이제 뒷면도 이제 매끈한 형태, 윤기가 나기 때문에 뒷면에서도 구별이 언뜻 잘 안 되는 상황인데, 어, 자세히 보면은 줄기가 참나물은 이렇게 녹색 계통이, 에, 이제 뿌리까지는 녹색은 아닌데 일단 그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어, 녹색 계통이고, 피나물은 좀 자주빛 색깔이 이렇게 줄기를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천남성은 줄기가 하얗게 녹색에서 하얗게 내려가고, 어, 이렇게 어린 잎이라도 이제 잎 모양만 보면은 서로 간에 혼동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구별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제 잎이 조금 큰 것을 채취했는데, 어, 이 두 개는, 어, 언뜻 보기에는 지금 참나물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 왼쪽 게 참나물이고 오른쪽 게 피나물입니다. 어, 참나물은 이제 잎이 삼출엽이기 때문에 새 잎이 돼야 되는데, 얘는 지금 잎이, 어, 한쪽이 지금 두, 두 개로 갈라져 가지고 마치 다섯 개처럼 잎이 보이는데, 원래는 이제 새 잎이기 때문에 오잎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피나물은, 이 피나물은 정확하게 삼출엽에서 다시 잎이 두 개 나가지고 다섯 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피나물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잎이 다 나온 거고, 어, 참나물은 변이가 생긴 거기 때문에, 어, 구별하는데 이제, 어, 간혹 혼동이 될 수는 있는데, 어, 확실하게는 이제 참 뒤집어 보게 되면은, 어, 좀 많이 다른데, 참나물이 더 윤기가 훨씬 더 있고 매끈한 그런 쪽에 빛이 윤기가 나는 왼쪽 참나물이 윤기가 번들번들하고, 어, 피나물은 좀 덜하고, 이런 차이가 이제, 어, 잎 뒷면에서 차이가 이제 확연하게 납니다.
조금 큰 참나물을 채취했습니다. 이쪽 이제 그 군락지에서는 좀 대표적으로 큰 걸 하나 골랐는데, 이 참나물은 이제 이렇게 크기가 이제 커질 경우에는 어 밑에 뿌리 쪽에 줄기가 이렇게 자주색을 띠게 돼요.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갈수록 녹색이 되면서 이제 어린 줄기가 옆에 이제 하나 더 생기게 되는데, 어 참나물은 이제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두 줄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천남성이 이제 완전하게 성장한 모습이네요. 천남성이 완전하게 성장하면은 이제 이렇게 잎이 커지게 되고, 어 금방 이제 뭐 혼동할 일도 없고 금방 구별하는데, 꽃, 꽃도 지금 피고 있네요. 그런데 이제 이게 천남성이 이제 일 년생 새싹일 경우에는 이제 참나물과 혼동이 좀 올 수 있는데, 여기 일 년생이 지금 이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어린잎일 경우에는 참나물하고 이제 혼동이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 참나물 군락지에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어, 천남성 어린 순들이 어, 같이 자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